안녕하세요. 영 CEO들의 꿈을 응원하는 코치 김진영 코치입니다. 오늘은 조하리 윈도우와 PCSI 진단을 통해서 나를 알아보고 결합해보는 그러한 경험을 여러분들하고 나누고 싶습니다. 저는 코칭을 시작할 때 코치웍스사에서 개발한 PCSI 진단을 먼저 하고 자신을 알아보게 한 다음 코칭을 진행하곤 합니다. 오늘 시작한 제 고객도 PCSI 진단을 통해서 자신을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. PCSI 진단을 통해서 본인의 새로운 발견 저하고 나눠봤습니다. 첫 번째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구체적으로 알게 됐다고 했어요. 두 번째는 내가 어떻게 남들을 대하는지 알게 됐다고 했고요. 앞으로 좀 더 나 자신을 다양한 방향으로 발전시켜 보겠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조하리 윈도우에 대한 설명을 해줬습니다. 우리가 생각하는 나 자신과 남들이 보는 나 어떻게 다른지, 그러면서 조하리 윈도우를 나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해 볼까 한번 질문해 봤죠. 근데 이제 고객은 곰곰 생각하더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첫 번째는 뜬금없이 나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달라거나 또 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을 질문해달라거나 하는 게 어렵겠다고 이야기했어요. 물론 그렇겠죠. 또 하나는 내가 나에 대한 피드백을 해달라고 했을 때 나의 블라인드 스팟을 알기 위해서 야, 나의 약점을 후벼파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당신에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있지 않겠습니까? 한번 생각해 보시죠. 그랬더니 마침 제 아내에게 도움을 청하겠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아내를 통해서 나의 블라인드 스팟과 또 나의 hidden area를 공유하면서 나 스스로를 더 많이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갖겠다고 했습니다. 저는 고객에게 좋은 아이디어다, 좋은 생각이다 하면서 격려해주고 시간을 맞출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은 고객하고 첫 번째 세션을 가질 때 어떤 방법을 활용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. 다음 시간에 또 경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